과수화상병, 전염성이 강한 국가검역병. 진단이 늦으면 과수원 전체가 위험해집니다. 과수화상병 진단을 위해 기존에는 샘플을 채취해 분쇄 후 시약을 넣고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주 감염원인 작업자의 도구나 의류 등은 진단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과수화상병 대응, 이대로 괜찮을까요? 네오바이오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범죄 현장에 숨겨진 혈흔처럼 과수화상병도 현장에서 바로 보이는 기술. 병원균 반응 스프레이를 뿌리고 스캐너를 갖다 대면 감염 부위가 특이한 빛을 냅니다. 과수화상병 조기 예찰을 통해 과수농가는 생산 및 수익이 안정되고 사회적으로는 과일 안정 수급에 따른 소비 물가가 안정됩니다. 과수화상병, 이젠 네오바이오가 책임집니다. 국가검역병 대응의 파트너, 과수원의 조기 대응 솔루션, 바로 네오바이오입니다.